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의 평강과 은총이 오늘 예배 자리 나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에게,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자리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2024년 새해를 맞으면서 우리 동양선교교회 새로 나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런 분들 중에는, 그 중에는 이런 분이 계실 겁니다. 전에 있던 교회에서 너무 많은 헌신을 하고 또 너무 많은 수고를 해서 지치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좀 쉬고 싶다, 새 교회 왔으니 이제는 좀 쉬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이런 마음 정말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지쳐본 적이 있고 또 이런 분들의 마음이 어떠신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쉬셔야 합니다. 교회 일이 나를 지치게 해서 영적으로 고갈되기까지 한다면 이런 때는 일을 하는 것보다 쉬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때 중요한 것은 지쳤다 하더라도, 그래서 잠시 교회 일을 쉰다고 하더라도 공동체 안에는 늘 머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쉰다는 것은 충전을 받기 위해서 쉬는 것인데, 그런데 공동체 안이 아니라 공동체 밖에 있으면 충전이 아니라 오히려 방전되기 쉽기 때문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공동체 안에 머물면서 충전을 할 수 있을까? 제가 작년에 코비드 이후에 교회 역할에 대해서 책을 하나 출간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책을 쓰기 위해 자료를 하나하나 모으는 중에 알게 된 것이, 영적으로 충전할 수 있는 큰 힘을 소그룹에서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소그룹 하면 우리 교회에 있는 순모임을 말하는데요. 오늘 간지에도 나눠드렸지만 순모임, 소그룹 모임, 그리고 선교회 등입니다. 예전에는 구역이라고 불렀었죠. 여러분이 순모임과 같은 소그룹을 통해서 충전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작년에 한국교회에서 소그룹과 관련한 자료가 하나 나왔는데, 작년에 발표된 소그룹에 관련한 자료를 보시면 이러합니다.
여러분, 이 그래프가 있는데요. 여기서 빨간색은 소그룹에 참여를 하시는 분들이고 반면에 파랑색은 참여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입니다. 차이가 나지요? 그리고 이분들이 신앙생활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빨강색과 파랑색 바가 각각 보여주는데, 여러분 화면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그러니까 소그룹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설교를 듣는 태도라든지 신앙의 나눔과 성경 공부, 그리고 큐티 모임, 기독교 모임에 참여하는 등등의 모든 영역에서 압도적으로 높은 점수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소그룹에 참여하는 분들은 기도 생활의 경우에는 3배 이상 시간이 많고 또 성경을 통독하는 비율도 2배 이상 높고요. 또한 다른 사람에 대한 책임감도 아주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냐하면 소그룹 안에서 서로서로 돌봄과 격려 그리고 위로를 주기 때문이지요. 특히나 장래일과 같은 큰 일을 가정에서 치를 때면 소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자리를 지켜주며 위로하며 그리고 그 일을 쉽게 넘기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 소그룹이 중요한 것은 이 소그룹 안에서 지혜를 나눌 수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어느 소그룹에서 회사에 취직한 지 얼마 안 된 청년이 회사에서 자꾸 회식 자리에서 술자리를 강요당하니까 곤욕을 치르면서 너무 힘들다고 소그룹 나눔 중에 나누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이 회사에 갓 들어간 이 신입사원이라서 술자리에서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 굉장히 힘이 들었는데, 그런데 그 고충을 나누는 자리에서 나이가 많은 지긋하신 집사님이 자신의 경험담을 이야기해 주었답니다. 본인은 회사에서 피할 수 없는 술자리에 가게 되면 일단 술자리에 앉아서 술판이 벌어져도 손을 모으고 간절히 기도를 하신답니다. 얼마 동안? 10분 이상 간절히 기도를 하고 조용히 무릎을 꿇고 있다가 눈을 뜨면 그 기도를 한 손에는 아무도 술잔을 건네지 않는답니다. 이렇게 우리들은 소그룹에서 나눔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방법, 그 팁을 얻을 수도 있고요. 또 격려와 지혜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소그룹과 공동체에 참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소그룹이 중요하고 또 선교의 모임이 중요하다라는 그 중요성은 알겠는데, 그런데 그 그룹에 들어가지 못하는, 꺼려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말 때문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말이 좀 과장되고 다른 사람이 오해하게끔 하는, 누군가 나에 대해서 말하는 거짓말 때문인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면 다윗의 친구 요나단은 이제까지도, 모든 사람은 다 알고 있는데 요나단은 이제까지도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32절을 새번역으로 보면 이러합니다. 요나단이 자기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이 무슨 못한 일을 하였기에 죽어야 합니까? 하고 항의하니 그 순간 사울이 요나단까지 찔러 죽이려고 창을 뽑아 겨냥하였다. 그제서야 요나단이 자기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고 단단히 벼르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에서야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본심을 알아차리게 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요나단이 왜 이렇게까지 사울의 본심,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본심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냐면 사울의 거짓말 때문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요나단 앞에서 맹세했거든요. 여러분, 그 장면이 사무엘상 19장에 보면 나오는데 말씀이 이러합니다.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다윗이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면서 사울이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였으니까 다윗을 죽일 거라는 것은 요나단이 상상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거짓말에 순진하게 이용당한 요나단은 다윗을 죽음의 사지로 내몰릴 뻔한데 이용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장면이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믿는 자들이 이 말을, 거짓말을 너무 쉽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말을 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면서 쉽게 거짓말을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말을 오해하도록 과장하고 또 말에 양념을 친다고 하죠. 듣기 좋은 말로 다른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도록 선정적으로 말을 퍼뜨리는데요. 그런데 이런 말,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서도 이 거짓말은 쉽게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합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쉽게 생각하면서도 전혀 죄의식을 가지지 않는 크리스찬들에게 W. 어딘이라는 작가가 For the Time Being이라는 책에서 안 믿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말을 대신 기록하는데 그 문구가 이러합니다. 크리스찬들은 악행은 마음대로 저지르고 또 하나님은 용서를 좋아하신다니, 아, 교회는 얼마나 멋진 곳이던가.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거라는 그 용서만 생각하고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한다는데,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는 시각이고요, 우리의 양심을 뜨끔하게 하는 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말을 조심해야 하고 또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것, 과장해서 말을 하거나 양념치듯이 말을 선정적으로 하는 것을 조심해야 되는 것은 십계명을 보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십계명 제9계명에다가 우리에게 거짓 증거를 하지 말라, 거짓 증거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여러분, 구약시대와 같은 옛날에는 재판을 할 때 지금처럼 과학적인 자료나 사진 증거 같은 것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옛날 재판에는 사건을 목격한 증인의 증언으로 모든 재판이 판가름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재판은 사람이 죽고 또 살 수도 있는 중요한 재판이기 때문에 증인은 절대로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 가지 방법으로 증인이 거짓말을 못하게 방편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첫 번째로 증인의 증언이 거짓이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증언은 두 사람 이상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 증언을 하게 되면 쉽게 한 사람이 거짓말로 판사를 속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두 사람 이상, 세 사람, 네 사람이 함께 증언을 해야 하고, 만약에 이렇게 여러 사람이 증언할 경우에는 말의 앞뒤가 맞지 않아, 말의 순서나 내용이 맞지 않아 거짓말일 경우에는 쉽게 들통이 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거짓말을 했다가 발각이 되면 원래 피고에게 언도했던 벌과 똑같은 벌이 증인에게 선호됩니다. 이 신명기 19장 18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거든 그가 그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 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증인의 증언으로 누가 사형을 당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그 말이 거짓말인 것이 발각이 되면 거짓 증언을 한 이 사람이 도로 사형벌, 이 사형의 벌을 자기 자신이 받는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만일 증인의 증언으로 피고가 사형을 당하게 되면 그 사형 집행은 증언을 했던 증인이 가장 먼저 진행합니다. 여러분, 이 당시의 사형은 돌로 사람을 쳐서 죽이는 건데요.
재판장 옆에 보통 사형수가 이렇게 서 있게 되면 사형수 뒤로 이만한 무덤이 이미 파져 있습니다. 그러면 증언을 했던 증인이 사형수 맞은편에 서서 큰 돌을 들고 있으면서 사형수에게 돌을 들고 달려갑니다. 그러면 이 돌이 사형수의 가슴에 퍽 하고 부딪히게 되면 큰 돌 때문에 사형수가 뒤로 넘어져서 기절하게 되고요. 그러면 옆에 있던 사람들이 돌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 만에 하나 증인이 거짓말로 증언했다면 양심에 찔려서 이런 사형 집행을 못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자, 여러분, 이게 십계명의 배경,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의 배경인데요. 여러분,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말, 사람을 격동하게 하는 선정적인 말이나 양념을 치는 말들, 과장된 것과 같은 그 거짓말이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 있는 무게가 있는 것임을 정확하게 기억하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거짓말을 하게 되면 이 거짓말의 부정적인 파워는 단지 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거짓말 때문에 공동체가 한번 깨어지게 되면 그 공동체는 뿔뿔이 흩어져 개인주의가 되고 맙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인류 최초의 공동체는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와를 주셔서 만든 아담과 하와의 믿음의 공동체였는데요. 그런데 처음에 이 공동체 안에서 아담과 하와 이 두 사람은 벌거벗었으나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부끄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창세기 2장 말씀이죠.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두 사람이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말은 이 사랑의 공동체 안에서는 어떤 약함과 어떤 상처도 다 품어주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드러나도 괜찮게 느껴지는 안전한 상태였다는 것이죠. 드러나도 감싸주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것도 나눌 수 있는 사랑의 공동체였는데요. 그런데 이 관계가, 이 둘 사이의 관계가 뱀의 거짓말로 인해서 조각나게 됩니다. 뱀의 유혹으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게 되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왜 선악과를 먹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물으니까 서로가 서로를 비난하면서 둘 공동체가 깨어지게 됩니다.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이 장면을 보면 이러한데요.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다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한국어 성경에는 정확하게 번역되지 않았지만 히브리 원문을 보면 라헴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데, 라헴이라는 말은 오직 자기 자신을 위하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직 자기 자신을 위하여라는 이 라헴의 원문의 의미를 살려서 7절을 다시 보면 이러합니다. 선악과를 먹은 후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 자신들이 벗었음을 보고 상처받을 것을 알고서 자기 자신을 위하여 무화과 나무 잎으로 엮어 치마를 만들었다. 아담과 하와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예전과는 다르게 서로의 약함과 서로의 상처를 가려주지 않는 상태가 되니까 아담은 아담대로, 하와는 하와대로 서로에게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서, 자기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서 나뭇잎을 가리고 둘 사이가 떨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더 이상 마음을 나누지 못하는 개인주의, 가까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닌 어정쩡한 관계가 되고 맙니다. 나홀로 외롭게 신앙생활을 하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지 않으십니까? 말로 인해서 깨어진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에 대한 불신이 있기 때문에 마치 아담이나 하와가 서로 나뭇잎으로 온 몸을 가린 것처럼 자신을 가리게 급급합니다. 왜냐하면 한번 연약함을 공동체에서 나누었다면 그 연약함이 위로받고 보듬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말이 온 동네 방네 소문이 다 나고 한두 주 만에 내 이야기가 온 교인의 입방아에 올라서는 큰 상처로 내 귀에 다시 들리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교회에서 공동체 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내 내면을 완전히 숨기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의 듣기에 적당한 말로 포장해서는 더 이상 상처받지 않는 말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교인들 간에 얼마간의 거리를 두면서 말하는 것이 마치 교회 생활을 잘하는 것 마냥 그렇게 여겨지게 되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 말이라는 것이, 거짓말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파괴하고 또 어쩌면 회복이 안 될 만큼 무서운 결과를 만드는지, 개인주의를 만드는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좋은 공동체를 만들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한국의 초대교회가, 초기의 교회가 발전한 것은 1907년에 있었던 평양 대부흥운동 덕분인데요. 이 부흥운동은 길선주 장로님의 회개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길선주 장로님이 우리로 이야기하면 어느 날 예배 중에 나와서 모두가 앉아있는 성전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자신은 자신의 절친한 친구가 몇 해 전에 죽으면서 친구의 미망인과 자식들을 잘 돌보아 달라고 이 장로님에게 부탁을 하면서 친구가 땅을 팔았던 돈을 자신에게 주었는데, 그런데 장로님 자신이 그 돈을 슬쩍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회개한다는 겁니다. 사실 이 고백은 누구도 보는 이가 없어서 숨길 수 있는 것이고 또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 장로님이 심령을 쪼개는 말씀 앞에 모두가 있는 앞에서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때 만일에 장로님의 회개를 듣고 있던 교회의 교인 중에 하나가 일어나서 내 저럴 줄 알았다며 저 길선주 저 사람 장로라고 하더니 뒤에서는 저런 짓 하는 사람이었구나 하면서 비난하거나 장로님을 향해 누군가 교회에서 손가락질을 했다면, 그래서 잘못과 치부를 더 드러내기를 원했다면, 여러분, 한국 교회사에서 성령이 크게 역사하셨던 평양 부흥운동과 같은 한국 복음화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초기 한국 교회는 연약함이 드러나면 그 연약함을 보듬어 품어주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당시 기록에 보면 길선주 장로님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회개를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장로님 옆으로 한 여인이 걸어 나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자신은 무어 선교사 집에서 일했던 사람인데 그때 선교사님 집에서 돈 14전을 나도 몰래 가져왔다면서 나도 회개한다면서 엎드려 회개하고요. 또한 이 말을 듣고 있던 윤성근 전도사는 자신이 예전에 인천 주전소에 있을 때 월급으로 8원을 더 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그 8원을 그냥 주머니에 찔러 넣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회개한다고 해서 그 8원에 대해서 회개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직접 조세청을 찾아가서 그 돈을 되갚게 되지요. 그 외에도 수많은 교인들이 나와서 자신들이 몰래 저지른 횡령과 절도와 그리고 작은 거짓말까지 모두 나와서 회개를 시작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면 한국 교회의 부흥의 시작은 누군가 자신의 연약함이 드러나면 그 화살을 상대방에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나도 똑같은 죄인임을 고백하며 그 사람을 공동체가 받아주는 것으로 부흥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그런 성숙함이 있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한국교회 부흥은 이 두 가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회개하는 한 사람 한 사람, 이 한 사람의 회개뿐만 아니라 이렇게 회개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회개의 진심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함께 통감해주는 참 사랑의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1907년의 평양 대부운동이 그저 성령의 운동이다, 길선주 장로님의 회개 덕분이다, 이런 말로 평가하기도 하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당대 한국 초기의 그 교회의 부흥은 진심으로 회개한 사람, 하나님께 마음을 여는 사람을 두고는 모든 공동체가 함께 회개하며 함께 그 마음을 보듬고 성장하는 믿음의 성숙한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런 정직한 사람들과 이런 따뜻한 교인들이 모인 한국 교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기 위해서 교회로 나올 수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 동양선교교회의 모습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 공동체가 건강하여서 교회 입구만 들어와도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또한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기 때문에 위로받고 격려받으며 모두가 함께 이곳에서 아픔과 슬픔, 기쁨과 감사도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께 광고도 또 주보 간지를 통해서 우리 교회 소그룹 참여지 그리고 선교회 이렇게 안내를 드렸는데요. 순모임 신청서와 함께 나눠드렸는데 여러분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소그룹과 선교회 꼭 함께 참여하셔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마음 따스한 공동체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 2월 11일에 믿지 않는 가족들과 친구들 그리고 이웃들을 초청하는 무슨 행사라고요? 와예희. 네, 잊지 않으시죠? 와 보십시오. 예, 예수님이, 히 100점입니다. <laughs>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우리 동양선교 공동체가 환대와 사랑의 공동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누군가 우리 교회에 들어왔을 때, 소그룹에 들어왔을 때, 야, 이곳에서는 내 마음을 나눌 수 있겠다, 이곳에서는 함께 기도할 수 있겠다라는 편안함이 생기도록 생명이 깃드는 귀한 동양선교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저여러분의 복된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